아까랑 비슷한 문제네요. 이번엔 2에 갔다가 0으로 돌아온대요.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2나 0으로 곧장 이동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알버트가 처음에 4칸 이동하면 4고 4에서 2로 가려면 뒤로 2칸 이동해야 하는데 빼기 2 블록이 없네요. 이럴 땐 이렇게 한 칸 앞으로 3칸 뒤로 가면 2칸 뒤로 간 것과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? 그리고 2에서 0으로 가려면 또 2칸 뒤로 가야 하니까 앞에 과정을 반복하면 되겠네요. 그럼 0까지 반복하기 블록으로 옮겨서 여기다 얘를 넣어볼까요? 성공! 와, 드디어 제가 4단계 계산왕이 됐어요. 문제를 열심히 풀었으니까 제 자신한테 선물을 줘야겠어요. 내 자신한테 주는 선물, 바로바로 짠! 계산왕이어서 왕관 모양 머리띠를 새로 사봤어요. 아, 이거 얼른 써봐야지. 아, 드디어 계산왕 다 끝났다. 감독님, 우리 이제 다음 미션은 뭐예요? 네? 아, 아직 5, 6단계 더 남아있어요, 계산왕 알버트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친구들, 아직 계산왕 알버트가 5, 6단계가 더 남아있대요. 그러면 우리 조금만 쉬었다가 계산왕 알버트 5단계에서 다시 만날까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, 친구들. 안녕.